모두들 안녕. 이건 오프닝이다. 다하.
저희는 지금 놀러 갈 거예요. 오랜만에 전답이를 만나서, 아, 오랜만에 만난 건 아니지만 영상에서는 오랜만이죠? 저희는 버스에서 내렸거든요. <laughs>
아니, 박지연이 아까 봐봐, 들어보세요. 자, 아니 와, 버스를 탔는데 그 맨디 짜리.
아니 근데 여기도 여러분, 저희는 노래방에 왔어요. 저희는 노래 부를 거예요. 저희는 노래방에서 나왔고요. 저희는 이제 인생 네컷 갈 겁니다. 고고싱! 있어요. 여기 여러분 한번 봤죠? 여기가 사진 되게 잘 찍혀요. 여러분 너무 세상이 파랗게 보여요.
아, 쟤 왜 저래? 좀 관종인 것 같다, 맞죠? 맞죠, 맞죠, 맞죠. 좀 부끄러운데.
오, 여러분 보라 색깔 안경 예쁘죠? 아니 선글라스인가 이거? 보라 색깔 색안경 예쁘죠? 우와.
Oh my god. 됐다.
아, 흑백을 해보. 아, 나쁘지 않은데? 괜찮은데? 저희는 촬영을 다 하고 나왔습니다. 오. 이제 다음 장소로 링고고!
링고고!
아빠가 그랬어. 나보고 얼굴 좀 전체적으로 나와래. 여러분 오늘은 전체적으로 좀 나왔어요. 맨날 이렇게 나와가지고 충고를 들었어요. 저는 타로 시켰어요.
다이어트 한다면서. 정말 이거 어쩌라는 거야 정말. 어디도 안 와 이거.
저희는 지금 저희 동네 도착해가지고요. 저희 집 들렸다가 저희 중학교로 갈 거예요. 그냥 가서 운동장에서 뛰어놀고 그래서 한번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집에서 만나요. 안녕. 슝. 저희는 집에 도착해서 좀 갖고 이제 운동장으로 갑니다. 링고. 저희는 중학교로 가고 있습니다. 바나나랑 감자 한 개 챙겨왔어요. <laughs> 감자 먹어볼게요.
투블럭 하면은 안 좋은 점이 귀가 시리다. 뭔 말인지 알지?
응. 먹으면 안 되고 빨리 먹어야 되는데.
던지까 말까 던지까 말까
저희는 학교 운동장에서 놀이터로 이동했어요. 뭐야? 쟤 보세요. 쟤 뭐 하는 거야?
내가 보여줄게. 짠.
<laughs> 한 개도 못합니다, 여러분. 원래 저기서 막 춤추고 하려고 했는데 주변 이제 아주머님들께서 운동을 너무 열심히 하고 계셔서 진로 방해가 돼가지고 저희가 그래서 놀이터로 지금 사람 아무도 없어서 놀이터로 왔습니다.
두두두두둔 두두둔.
자, 이제 그걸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 뜨든 뜨든 뜬 뜬 뜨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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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뜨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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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어우.
아, 뭐지? 생각이 안 나. 저희는 카메라가 지금 배터리가 꺼져가지고 촬영 못했는데 이거 계속 연습했거든요.
이게 뭔지 모르는데 사람들은.
제가 그 지코님 노래 이번에 나온 거 아무 노래라는 그 춤 안 외워져서 결국엔 포기를 하고 엔딩을 지금 핸드폰으로 찍고 있어요.
아무 노래.
그럼 오늘 이렇게 이유 없는 만남, 계획 없는 만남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안녕!